국민적 합의를 무시하고 어물쩍 개혁한 교육과정 약속대로 돌려놔라. 우리 교육의 기본 틀이라고 할 수 있는 국가교육과정 개정안이 지난 8월 30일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개정 교육과정은 미래사회의 위기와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교육과정, 즉 교육 주체와 국민의 적극적 참여로 만들어지는 교육과정이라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관심과 기대를 받았습니다. 실제로 교육부는 작년 말부터 전국을 돌아다니며 각종 포럼, 연수, 세미나, 공청회를 계속해왔고 국가교육회의는 9,000명으로 구성된 국민참여단 활동가 10만 명이 넘는 국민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통해 힘을 보탰습니다. 전국 시도 교육감 협의회 역시 전국에 있는 2,000여 명의 교원, 교육 전문직 <clears throat> 등으로 구성된 교육과정 현장 네트워크를 새롭게 구성하여 집중 토론 등을 진행하며 100페이지가 넘는 제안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정작 발표된 개정 교육과정 시안을 살펴보면 이러한 전 사회적 고민의 결과로서 중요하게 담기기로 약속된 것들이 소리 소문 없이 쏙 빠져 있어 커다란 우려와 분노를 자아냅니다. 기후위기는 이거 잠깐만요. 우선 작년 11월에 발표된 22 개정 교육과정 총론 주요사항에 따르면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소양 및 역량을 반영하여 인간성, 핵심 역량, 교육 목표 등을 개선하고 체계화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적용 중인 2015 교육과정과 개정 교육과정 시안을 비교해보면 몇 가지 표현이 추가된, 예를 들어 자주적인 사람이 자기 주도적인 사람이 되고 의사소통 역량이 협력적 소통 역량이 되는 식의 변화 외에 다른 큰 변화를 찾기 어렵습니다.